이십오 년 대위기, 대공황이 온다면 우리가 해야 할 것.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무거운 주제지만 반드시 알아야 할 이야기로 시작하려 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 대위기를 가정한 이야기입니다. 과거의 역사와 현재의 상황을 바탕으로 경제 위기가 어떻게 우리를 덮칠 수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그것에 어떻게 대비할 수 있는지 함께 고민해 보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에 여러분의 소중한 참여 부탁드립니다. 과거 대공황의 역사에서 배우기. 먼저 우리는 과거의 사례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천구백이십구 년 대공황을 아시죠? 미국 주식시장의 붕괴, 실업률 폭등, 세계 경제의 마비. 대공황은 단순히 경제적 문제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개인의 삶과 국가의 기반까지 흔들었습니다. 우리는 대공황이라는 말은 자주 들어봤지만 그것이 실제로 무엇인지, 어떤 위기를 겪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우선 대공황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천구백이십구 년 대공황, The Great Depression은 이십 세기 가장 심각한 경제 위기 중 하나로 전 세계 경제에 심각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아래는 대공황의 시작, 원인, 기간, 해결 방법 등을 정리한 내용입니다. 대공황의 시작, 주요 사건. 천구백이십구 년 시월 이십사 일 검은 목요일을 시작으로 시월 이십구 일 검은 화요일까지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주가가 폭락했습니다. 이 주가 폭락은 미국과 세계 경제에 엄청난 충격을 주며 대공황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배경. 천구백이십 년대 미국 경제는 광란의 이십 년대라고 불릴 정도로 번영했지만 지나치게 과열된 경제는 위험 요소를 품고 있었습니다. 특히 주식시장의 과도한 투기 열풍이 일었고 투자자들은 주식을 사기 위해 빚을 냈습니다. 대공황의 원인. 주식시장 붕괴. 주식의 가치는 실제 기업의 실적보다 훨씬 과대평가되었고 투기 열풍으로 인해 거품이 심화되었습니다. 주가가 폭락하면서 대규모 파산이 이어졌습니다. 은행 시스템 붕괴. 은행들은 주식담보대출을 많이 실행했는데 주가 폭락으로 대출을 회수하지 못해 파산하기 시작했습니다. 은행 파산이 확대되면서 사람들이 대규모로 예금을 인출하며 뱅크런이 발생했습니다. 소득 불균형. 상위층의 부가 지나치게 집중되고 중산층과 하위층의 소득이 낮아 구매력이 부족했습니다. 소비 둔화가 경제 전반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농업 위기, 농산물 가격이 폭락하며 농민들의 소득이 줄어들고 부채를 갚지 못했습니다. 미국 중서부에서는 환경 재앙, 더스트 볼트까지 겹쳐 농업 경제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국제 경제 불안정, 제일 차 세계대전 이후 유럽 국가들의 부채 문제와 경제 불안정이 심화되었습니다.
미국의 관세 정책 스무트 홀리 관세법은 국제무역을 위축시켜 세계 경제 위기를 가중시켰습니다. 대공황의 기간 기간 대공황은 천구백이십구 년 주식시장 붕괴로 시작되어 천구백삼십 년대 후반까지 이어졌습니다. 특히 천구백삼십삼 년은 실업률이 이십오 퍼센트대에 이를 정도로 경제적 타격이 컸던 시기였습니다. 회복 시작. 천구백삼십삼 년 이후 미국의 대통령 프랭클린 디 루즈벨트가 뉴딜 정책, 뉴딜을 시행하면서 경제 회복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대공황의 해결 방법, 뉴딜 정책. 루즈벨트 정부는 대공황을 극복하기 위해 대대적인 경제 개혁과 공공사업 프로그램을 도입했습니다. 공공사업, 티비에이 테네시 계곡 개발 프로젝트, 도로 및 공공건물 건설, 사회보장제도, 사회보장법, Social Security Act 제정으로 실업자와 노인 지원, 금융개혁, 은행 시스템 개혁 및 증권 거래 규제, 통화정책, 금본위제를 포기하고 유동성을 늘려 경제 회복을 촉진했습니다. 산업 규제, 산업과 노동의 협력을 강화하고 최저임금과 근로시간을 조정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의 영향. 천구백사십 년대 초반 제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며 군수산업이 활성화되고 대량의 일자리가 창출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대공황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대공황의 주요 교훈, 과도한 투기 경계, 경제 버블과 과도한 투기의 위험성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정부 개입의 중요성, 대공황은 시장 자율성만으로 경제 위기를 극복할 수 없다는 교훈을 남겼습니다. 정부가 적극적으로 경제에 개입해야 한다는 케인즈 경제학의 기반이 마련되었습니다. 금융 규제 필요성, 은행과 금융시장의 규제 강화가 중요하다는 점을 보여주었습니다. 천구백이십구 년 대공황은 주식시장 붕괴, 은행 시스템의 실패, 소득 불균형, 국제무역 위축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발생했습니다. 이로 인해 전 세계 경제가 큰 타격을 입었으며 뉴딜 정책과 같은 대대적인 개혁을 통해 회복이 이루어졌습니다. 대공황은 현대 경제학과 정책의 발전에 있어 중요한 교훈을 남긴 사건으로 평가됩니다. 지금 우리가 대공황에 대해 알아본 이유는 스페인 독감 이후에 대공황이 발생하였다는 역사적 상황 때문입니다. 천구백십팔 년에 발생한 스페인 독감은 세계 인구의 약 삼분의 일을 감염시키고 수천만 명이 사망한 전염병이었죠. 그로부터 약 십 년 후 우리는 대공황이라는 거대한 경제 위기를 겪었습니다.
이 패턴을 보면 우리는 코로나십구 이후에도 대공황과 비슷한 경제 위기가 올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천이십오 년을 대공황의 가능성이 높은 해로 이야기할까요? 글로벌 경제 불안정 팬데믹 이후 막대한 부채가 쌓였습니다. 각국의 정부는 재정을 투입했지만 그 여파로 국가 부채가 역대 최고 수준입니다. 인플레이션과 금리 인상, 우리는 이미 높은 인플레이션과 공격적인 금리 인상 정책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기업과 가계의 대출 부담이 커지고 이는 소비와 투자의 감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지정학적 리스크 전쟁, 기후변화, 기술적 디커플링. 이 모든 요소가 글로벌 경제의 불확실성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리스크, 불변의 법칙에서 강조하듯이 가장 큰 위기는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옵니다. 아무도 이야기하지 않는, 보이지 않는 리스크가 결국 가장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리스크 관리. 불변의 법칙에서 배우는 지혜. 모건 하우절의 불변의 법칙에서 말하듯이 우리는 미래를 예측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예측이 아니라 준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대위기를 대비한 실제 방법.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대비할 수 있을까요? 일. 현금 비중 높이기. 경제 위기가 오면 현금의 가치는 더 중요해집니다. 자산의 최소 삼 점 오십 퍼센트는 현금 또는 현금성 자산으로 유지하세요. 현금은 위기 속에서 가장 강력한 안전망이 됩니다. 이. 배당주 투자로 안정성 확보. 배당주는 경제 위기 속에서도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제공합니다. 특히 재무가 튼튼한 고배당주는 주가 하락 속에서도 배당금으로 손실을 일부 보전할 수 있습니다. 스텔란티스, 스텔란티스 예시. 배당 수익률 십일 점 구이 퍼센트, 저평가된 주가. 현재 십삼 점 구오 달러, 적정 주가 이십 달러, 삼 년간 매출과 영업이익 꾸준히 상승. 삼. 분산 투자. 단일 자산에 집중하지 말고 배당주, 현금, 채권, 금, 부동산 등으로 분산하세요. 우리가 현재 시점에서 실제로 가능한 것은 배당주, 현금, 미국채 이티에프입니다. 미국채 이티에프는 티엠에프를 추천합니다. 이유는 다음에 자세히 다루도록 합니다. 다양한 자산군에 투자하면 한쪽에서 손실이 나도 전체적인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비상용 자산 확보. 배당금은 재투자하지 말고 비상금으로 모아두세요. 배당금은 단순히 수익이 아니라 예기치 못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는 자산이 됩니다. 대공황 대비 실천 최종 체크리스트. 투자 금액의 오십 퍼센트는 현금 또는 현금성 자산으로 유지하세요. 고배당주를 통해 정기적인 현금 흐름을 만드세요. 자산을 분산하여 리스크를 분산하세요. 비상금을 마련해 위기 상황에 대비하세요. 과도한 레버리지를 피하고 단기 부채를 최소화하세요. 결론. 위기는 기회가 될 수 있다. 여러분, 위기는 언제나 찾아옵니다. 하지만 준비된 사람에게 위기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투자자라면 지금 당장 리스크를 관리하고 대비를 시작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대위기, 우리는 피할 수 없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준비를 통해 그 위기를 새로운 기회의 발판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와 리스크 관리에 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모두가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